전수 산약초 연구에 함께하는 약초 기행 시간입니다. 여기가 어디인가요?
제천.
예, 충청북도 제천에 왔습니다. 제천 하면 떠오르는 것?
약초.
예, <laughs> 맞아요. 약초의 고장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께 아주 진짜, 진짜 신기한 약초를 보여드릴 텐데, 이 약초는 여자들한테 좋아요.
음.
여자들한테.
네.
아, 부인과 질환에도 굉장히 많이 쓰고요. 뭐 생리통, 생리불순, 그 다음에 불임증에도 많이 써요. 근데 여자들한테 좋다고 했잖아요. 네. 특별히 좋은 사람이 있어. 더 좋은 사람. 속 좁은 여자들.
딱 좋네요. 제가 좀 먹어야겠어요. <laughs>
<laughs> 왜 속, 아니, 왜 속 좁은 여자들이 좋냐면, 이 약이 기가 막혔을 때 기를 뚫어주는 약이거든요.
어.
근데 속 좁은 사람들이, 어, 그렇지.
기가 잘 막히니까.
<laughs> 이게 호탕한 여자들한테는 별로 쓸 일이 없어요. 남편한테 스트레스 받았는데, 뭐, 이게, 어, 이,
요즘 계속 스트레스 받고 있거든요.
누구한테?
퇴직해가지고 집에 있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 퇴직했어요?
네.
어, 얘기를 안 하셨어.
아니, 남편이
아, 남편분이, 아,
예.
집에 계시니까
삼식이가 됐구나.
예.
아, 자, 여러분 기대하셔도 되는데요.
아니, 삼식이는 아닌데. <laughs>
이 약초는 말하자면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첫 번째, 위장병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스트레스성으로 위장병 생겼을 때도 아주 좋고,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니까 여자분들 생리통, 생리불순, 또 불임증 이럴 때도 좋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래된 사람들은 막 손발도 저리거든요.
말.
두통도 생기고 가슴이 막 답답해.
순환이 안 되니까.
이걸 어디다 풀 수가 없어. 이럴 때 쓰는 약이에요, 여러분. 현대인들한테 너무 필요한 약이겠죠.
네.
꼭 필요하네. 나한테도 꼭 필요해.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약초 수확하는 장면은요, 아마 세계 최초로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렇게 희귀한 장면을 오늘 볼 테니까 채널 절대 돌리지 마시고 저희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가시죠.
네.
아, 우리 농장주 저기 일하고 계시네요. 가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아이고, 뭐 하고 계셨네요?
<laughs> 아이고, 먼 거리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거 뭐 캐고 계신 거예요?
지금 여기 삼백 초요. 삼백 초.
삼백초?
예, 예.
어, 이게 삼백초구나.
예.
우리 학생분들 우리 삼백초 뭔지 아시겠어요? 삼백초 처음 보지 않아요?
처음 봐요.
처음 보죠? 네네. 어, 삼백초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저 다른 데다 심었는데 여기는 작년에 심었던 곳인데 이렇게 자꾸 나요.
예.
작년에 그 뿌리가 떨어져, 그 이제 제대로 이게 막 엄청 많이 멋져요. 그래가지고 제대로 못 캔 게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아직 이게 막 죽지도 않고 올라와요.
아, 오늘 선생님께 저한테 보여준다고 한 그 약초, 그게 이제, 이제 우리 이거 보러 왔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뒤에, 이 뒤에 이게 뭐예요?
그게 이거. 예, 이게 이겁니다.
아, 그거예요?
예, 예.
이거 거의 지푸라기 수준 아니에요?
네.
잡초 같은데요?
그 잡초잖아. 예.
집 같, 집더미 같다.
그러니까. 이게 약초예요?
예.
어. 자, 오늘 저는 알고 있어요.
이게 약초라는 거 알고 있는데 여러분 좀 놀려드리려고 지금 그렇게 얘기한 거고, 농장주께서 얘기해 주세요. 이 약초 이름이 뭐예요?
향부자, 향부자.
향부자.
예.
향부자 들어봤어요? 우리 학생들?
이름만 들어봤어요.
음.
이름은 들어봤어요?
네.
네, 들어봤습니다.
진짜 들어보셨어요?
예.
야, 이 향부자는요, 그 전문가들 입장에서요, 이 빼놓을 수가 없어, 진짜. 진짜, 진짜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마 태반일 거고, 이 약초 지금, 지금 수확할 때가 된 거죠.
예.
오늘 수확 장면을 좀 볼 텐데 정말 기대됩니다. 일단 농기계가 들어오나요?
예, 그럼요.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 들어와서 이게 향부자 이 수확하는 장면을 볼 텐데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이거 약으로 쓰는 부위가 어딜까요?
뿌리. 뿌리.
오, 거기까지 공부하고 오셨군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농기계가 들어오기 전에 뿌리 모습 한번 볼까요? 호미 아까 가져오셨나요?
예, 예.
예, 한번 캐봅시다. 이게 뿌리가 약이거든요.
이 대, 끝에 대추씨만한 게 달려 있어요.
예.
아주 작아.
그리고 얘 향부자의 또 다른 이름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작두향이에요. 작자가 참새할 때 작자예요.
아, 작두향이요?
어, 두자는 머리 두자. 참새 머리를 닮았고 향기가 난다 해서 작두향. 예, 어디 캐셨어요? 뿌리 어디 있어?
아니요, 아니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야, 뿌리 너무, 너무 작잖아.
그러니까 대추, 대추, 대추씨만 하대요, 대추씨다.
어, 아, 진짜 참새머리가 나온데.
예.
아니, 이거, 예, 이 뿌리를 이제 약으로 쓰는 건데, 제가 작두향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참새 머리처럼 생겼어요?
네.
네, 닮았습니다.
<laughs> 그래, 어, 그러네요. 요, 어, 요, 요건 제법 크네요, 이건.
예.
교수님, 요.
이, 우리, 그러네.
이거는 제법 커.
이게 좀 크네요. 우리 학생들이 방송을 알아. 이게 참새 머리처럼 생겼어요 하니까 생겼다고 하잖아요.
네.
누가 참새 머리라고 해, 이거를. <laughs>
아, 교수님이 참새 머리 하면은 참새 머리입니다.
머리가 아니라 참새같이 생겼어요.
어, 어, 진짜 참새같이 생겼네,
진짜.
참새같이
이거는.
생겼다.
생겼잖아.
어.
어, 진짜 보이세요?
<laughs> 진짜.
참새, 참새같이 생겼어요.
진짜 참새야.
어, 그러네.
어.
그죠?
향부자 또는 작두향이라고 하는데, 향기 한번 맡아볼까요?
작두향, 아, 작두향.
향기 나는지 네. 한번 맡아보세요.
오, 향이 있다, 진짜.
글쎄, 뭐, 그제? 흙냄새 나는 거죠.
약간, 약간, 약간 흠 좀 줘야겠네.
흙냄새인데 뭐예요?
그냥
흙냄새.
그냥 흙냄새야. 줘보세요. 제 향기가 지금은 흙냄새거든요.
네.
제 입으로 좀 쪼개볼게요.
흙냄새?
차에 있는데 가지고 올까요? 아이, 참, 내 차.
차 안 가져왔어요.
자, 향부자의 속, 속살을 보여드릴게요.
아, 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어머, 하얗네.
음. 근데 이게 씻지 않아가지고 먹어볼 수 있을까 싶, 좀 그렇죠.
먹어보기엔 좀 그렇겠네. 씻는 건 아니라 하더라고요. 당, 당귀처럼.
껍질을, 아, 그래요?
예, 씻는 건 아니라 그냥 털만, 이 흙만 털어가지고
조금 나,
예.
이 잔뿌리만 이래 불로 다 싹 태우든지 이렇게
향이 나는데, 그래도.
향기 나요?
제거하면 된다.
네. 이거 좀 맡아보세요.
아, 향기가 좀 나요.
음, 생것에서도 쓴맛이 나고 맛에서도 약간 향이 있다라는 좀 약간 뭐라 그럴까? 약간 자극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쎄한 맛 있는데.
쎄한 맛이 있죠?
예, 예.
예. 이게
화하고,
네,
어, 화한 맛이 있죠?
네, 화해요.
화한 맛, 예, 예.
처음에 화하면서
우리가 약초를 배울 때요, 매운맛. 이게 사실 화한 맛은 매운맛 쪽에 기울어져 있거든요. 매운맛은 막힌 것을 뚫어주는 데에 주요한 맛입니다. 그래서 이게 향부자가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표현으로 기울, 그러니까 기가 울체되었을 때, 딱 막혔을 때, 내가 누구하고 싸웠어요. 속상해. 아니면은 돈을 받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배째라고 해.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죽여버리고 싶어.
아, 이거 자, 야, 잠깐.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방송사고. 방송사고.
울화통 터지죠.
예, 속 터지고.
우, 아, 맞아요. 울화통 터질 때.
음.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이거를 어디에 화풀이를 못해.
약생각.
화풀이 할 수 있는 방법 뭐예요? 요즘에 스트레스를 받았다 하고.
지르는 거죠, 뭐. 아니면 마시거나. <laughs>
마셔야지, 마시, 마시.
아, 맞아요. 여기는 마신다. <laughs> 옛날 조선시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자가 시집을 갔어. 그러면은 그 동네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그 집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시어머니가 있어. 시아버지가 있어.
속 터지는 거지, 뭐.
같이 살잖아요.
예.
근데 남편은 또 자기 편을 안 들어줘.
<laughs>
애들은 컸는데 애들 또 엄마를 무시해.
속 터지는 거지.
야, 여러분 감정이입을 해보시라니까.
무시하니까.
듣, 듣기만 해도 다 화병 나죠.
화병, 화병 나는 거죠.
예, 그, 그, 그.
그래서 옛날 진짜 조선시대 여인들은요, 향부자를 그렇게 많이 썼어요.
음.
속이 터지는 일이 너무 많았거든.
가슴이 진짜 터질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옆에 계신 분처럼 스트레스를 받으면 죽여버려야 된다. 이렇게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냐고. 이 향부자는 기를 뚫어주는 힘이 아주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그래서 기가 막혔다 했을 때 일단 가슴이 답답해. 그러니까 가슴 답답한 거를 풀어주고요. 기가 막히면 소화가 안 돼. 진짜 만성적으로 소화가 안 돼요. 그러니까 만성 소화불량이 아주 아주 좋고요. 여자분들은 그 자궁 기능이 떨어져요. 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러면 생리가 안 나와버려. 생리통이 아주 극심해져요. 불임증이 생긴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 가장 좋은 약이 향부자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음, 제, 제법 커, 제법 커.
향부자를 약으로만 쓰지 마시고 차로 개발하면 좋을 텐데 이게 맛이 그렇게 좋은 맛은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약간 쓴맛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개발해 주세요, 차.
쓰고 약.
자, 그러면 이따가 농기계에 들어와서 수확하는 장면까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예.
여러분 채널, 채널 고정하세요.
아, 막 <laughs> 엄청하다. 응. 이거 순한 거 따다가 나무 해 먹어도 되겠다.
자, 이제 야, 이거 기계로 이렇게 털고 있는데요. 아, 이 향부자가 보통 좀 농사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그죠?
보니까 쉬운 작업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이게, 이게
알갱이도 조그만하고.
예.
잔뿌리가 많아서 흙을 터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게 농기구로 지금 이렇게 걷어내고는 있지만, 자, 털어보세요.
응. 응. 응.
알갱이도 너무 조그만할 것 같고. 네, 안 떨어져.
지금 약으로 쓰는 부위가 이런 알뿌리인데, 이 알뿌리보다는 한참을 털어야 이렇게 나오고 있죠.
한참을 털었네. 예.
이게 귀농해가지고 농사 지을 수 있겠어요, 이거?
저는 농사.
농사 못 지을 것 같죠?
예.
예. 지금 저런 기계가 있어도 힘들고요. 아까 보니까 저런 기계로 한번 털고 난 다음에 다시 와서 한번 더 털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하기에는 좀 음, 무리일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일단은 뿌리를 뽑았잖아요, 이렇게. 그 다음 작업은 뭐냐면 이제 말려요. 말린 다음에 이제 완전히 흙을
이 상태로요?
음.
턴 다음에 이렇게 흙을 턴 다음에 이제 말려놔요.
음. 음.
그런 다음에 모아가지고 불을 태우는 거예요, 여기다가.
음.
아,
이 잔털.
어, 그래서 이제 잔뿌리는 다 타버리라고. 그러면은 이렇게 알뿌리, 약으로 쓰는 이 알뿌리만 뚝뚝뚝뚝 떨어진다고요. 그러니까 그냥 불 태우는 게 아니고, 그 사진을 보니까 이게 뭐죠? 이게 좀 높은 철제로 만든 그 높은 탁자라고 해야 되나? 그런 데다가 올려놓고 불을 태우면 이 알뿌리가 이렇게 툭툭툭툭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
예.
아.
이 잔뿌리 다 제거되니까. 예. 야, 근데 이거 농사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수확량도 많지 않을 것 같고, 어.
음.
양이 너무.
농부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예.
아까 제가 이 향부자 어, 어떤 분들한테 쓴다고 얘기했었죠. 자, 기억하세요? 자, 우리 아주 큰일 날 소리를 하셨는데, 저는 사실 향부자를 엄청 많이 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기가 약하신 분들.
기울. 그러니까 기가 막혔을 때 그 막힌 기를 뚫어준다고 그랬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의 일부 증상이 막 얼굴로 열 올라, 올라오는 화병 이런 사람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울체가 된 거예요.
음.
뭔가 막힌 거야. 그러니까 뭐 위장이 안 움직여서 소화가 안 되든, 아니면은 협심증처럼 막 이렇게 답답한 증상이 나타나든, 뭐 이럴 때 손발이 저릴 수도 있고 두통이 생겨 있을 수도 있고 이럴 때 사용하는 건데, 문제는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기를 뚫어주는 약이고 기본적으로 돌려주는 약이에요. 과하게 먹으면 기운이 빠져요.
네. 오.
기소무가 말고.
맞아요.
음.
이런 거죠. 내가 막 답답할 때 저기 밖에 나가서 운동장 막 돌아, 막 달려.
그럼 막 답답한 마음이 좀 해소되잖아요.
예.
스트레스 풀어지잖아요.
예.
자, 그러면은 내 이 답답한 마음을 더 풀자 해가지고 운동장을 백 바퀴를 돌아. 그럼 어떻게 돼요?
완전히 넉다운 되죠.
쓰러져야지.
예. 넉다운 돼.
기를 푸는 것도 적당히 풀어야 되는 건데 너무 과하게 풀어버리면 깔아진다는 거죠.
음.
이 향부자가 그래요. 향부자도 막힌 것을 막 뚫어주는 작용은 너무 좋은데 과하게 복용해버리면은 기운이 빠져버려요.
음.
이 얘기는 기운이 원래부터 없었던 사람이 복용하면 부작용이 나와요. 기운이 더 없어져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먹고는 싶은데 기운이
보, 보온약을 같이 먹으면서 보충을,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좋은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보약과 같이 복용한다.
예.
아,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방법 또 하나 더 간단한 방법. 그렇죠. 줄여서 복용한다. 적당량을, 자기에 맞는 적당량을 찾아야 되는 거죠. 자, 오늘 방송은 향부자 소개했습니다. 정말 귀한 약초라서 어, 처음 봤죠?
네. 정말 우리도 처음 봤어요. 네.
저도 이렇게 향부자를 수확하는 장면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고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자, 우리 약초방송 약초 기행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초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반드시 해줘야 될 거, 구독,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